우리 오월 말에 나오는 대작 게임 레이븐 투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볼 예정인데, 일단은 어떤 게임인지 저도 잘 모릅니다. 자, 그래서 레이븐 투라는 게임은 어떤 게임이냐 봤을 때 잔혹하고 고어하고 다크 액션 엠엠오알피지라고 분위기상 그렇습니다. 클래스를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먼저 궁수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나이트 레인저는 그림자 속에 몸을 감추고 적의 숨통을 끊는 잔혹한 추격자들입니다. 일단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아. 저도 처음 그래픽을 처음 접해보는 거거든요. 어, 아무래도 원거리다 보니까 사거리가 제일 길 것 같고, 어, 강전사, 대검, 주요무기 대검이네요. 아, 버서커는 악에 대한 증오로 거대한 대검을 휘두르며 적들을 응징하는 강전사입니다. 요즘은 근거리라 해가지고 사냥이 뭐 원거리보다 너, 엄청 느리거나 이렇게 나오지가 좀 않더라고. Divine Caster라고 신성술사, 아, 아군을 치유하고 뒤에서 서포트하는 역할로 이제 길드에서 절대 없으면 안 되는, 일단 왁구들은 엄청 많아요. 태초에 새 여신으로부터 신성력을 얻은 Divine Caster는 가장 강력한 전장의 조력자다. 이제 아무래도 궁수나 어, 신성술사는 무수가급 분들을 위한 이런 클래스로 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다음 Vanguard라고 수호자, 수호자라고 하는데 얘는 그냥 탱커인가? 잘생겼네요. <laughs> 강인한 의지로 신념을 수호하고 악의 단죄를 하는 Vanguard는 모든 전장의 최전선에서 서는 선봉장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탱커 받고 몸빵하는 캐릭, 이런 캐릭터는 앞에서 정말 독보적인 활약을 보여주려면은 가금을 존나 해야 됩니다. 어떤 게임이든지 가, 마찬가지인데 근접에서 내가 좀 먹어주고 싶다, 가금을 존나 하시면 돼요. 이제 한번 같이 보실게요. 근데 근접 클래스들이 이제 전에 했던 게임들은 근접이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이동하는 거리 때문에 경수실이 났더라면, 지금은 이제 근접들도 질주하는 스킬이 따로 있어가지고 뭐 사냥할 때 그렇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다. 이제 네 번째 클래스 Elementalist, 제가 말했던 클래스가 이겁니다. Elementalist 클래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소술사고요. Elementalist는 자연과 원소의 균형을 이해하고 그 힘이 응축된 마나를 능숙하게 다루는 마법사입니다. 야, 근데 짜세는 나는 좀 원거리가 좀 내 스타일이긴 해요. 내가 물론 돈이 없어서 근접은 못하지만 원소술사도 가금 많이 하면 좀 자세는 확실하게 나오거든. 다양한 원소를 조합해서 마법을 연계하고 마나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은 이들이 가진 핵심 능력입니다. 라고 하네요. 봐봐. 아, 근데 원소술사들은 이렇게 막 우와 하는 게 이런 게 있어. 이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자, 마지막 클래스. 자, 디스트로이어라고 파괴자 클래스인데요. 얘는 살짝 총사 같은 느낌의 어, 클래스인 것 같아. 가보도록 할게요.
아니, 뭘 들고 싸우는 거야? 아, 약간 석궁 같은 거 들고 싸우나 보다. 디스트로이어는 육중한 세네를 자유자재로 다루며 적진을 교란하고 적의 방어선을 무력시키는 파괴입니다. 지금 쏘면서 뒤로, 아, 이거 뒤, 뒷대시라고 하나요? 어, 뒤로 물러나죠. 치발을 잘하는 클래스, 치고 빠지는 스킬이 아주 엄청난 클래스. 공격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저기 궁수랑 생-, 궁수랑 좀 비교를 해봐. 어, 좀 빠르, 또 너무 엄청 느린 거는 아닌데? 이렇게 해서 다섯 개의 클래스에 대해서 좀 한번 봐봤는데요. 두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 부무기, 뭐 주무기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활을 주무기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보조무기는 뭐 힐러랑 같이 하든지, 아니면 근접 플러스 근접이 뭐 이렇게 정석으로 좀 가고, 원거리 플러스 원거리 이런 식으로 좀 많이 가니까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취향으로 좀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식 홈페이지 보면은 사전 등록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오늘 사전 예약을 했는데요. 지금 사전 예약을 왜 하셔야 되냐? 나중에 오픈했을 때 고양이 주네요. 이렇게 날아다니는 고양이 주고, 그 다음에 뭐 변신이나 뭐 골드, 그 다음에 뭐 등등 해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혜택이 있으니까 전화번호 사전 등록은 물론 이거와 어, 우리 카카오톡에서 사전 등록을 할 때 또 특별한 혜택, 카카오톡 사전 예약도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레이븐 투 지금 사전 등록.